네. 안녕하세요.
어, 오빠 기분 완전 좋아.
식사하셨나요? 다들 배고프죠? 이런. <laughs> 마이크는 어, 음악할 때만 잡고 싶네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입고 온 의상이 원래 오늘 의상이 아니었어요. 별로 관심이 없으시네요. 일부러 입고 왔더니 이제 안 입고 올 거예요. <laughs> 이게 학생 같죠, 우리 좀?
뭔 소리야?
일부러 이거 입고 온 건데. 뭐라고요? 학생 몇 학년 같아요? 삼 학년? 고삼? 드디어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진짜 너무 좋은데 좀 이따 콘서트 보러 오시는 분 어, 굉장히 많으시네요. 날씨도 좋으니까 또 이거 끝나고 식사도 하시고 아, 또 대구는 막창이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 그래.
과연 또 모르죠. 우리가 어디서 음식점에서 만날지.
안, 안,
그죠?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음.
준홍이가 성대모사 하나 할 거예요. 핸드폰 진동 소리. 하나, 둘, 셋. 하나, 저거 잠깐만 영상 찍으려고요?
조, 종업이 형 거잖아요.
<laughs> 전환하려고?
이거 종업이 형 거예요.
<laughs> 아, 한번 보여주세요.
저작권, 저작권료.
원하신대요. 하나, 둘, 셋.
아, 집중됐잖아요.
아무튼 벚꽃 엔딩이 듣고 싶은 날이에요. 그죠? 준홍이가 불러드릴 거예요.
왜? 어... 둘이 걸어요. <laughs> 아, 아, 노래요? 아, 근데 진짜 여기 벚꽃이 그렇게 많이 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벚꽃 엔딩 들으면서 벚꽃 거리를 한번 걸어봐야 되는데 정말
준호이가 방금
웃으라고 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진짜 있는 그대로 말한 거예요.
벚꽃 엔딩이 아니라 복권 번호 말해달라는 줄 알았어요.
복권 번호, 복권 번호 말해달라고 한 줄 알았대.
제가 제 귀가 좀 안 들리나 봐요.
여러분,
어린데 안 들리나 아직.
여러분, 자, 제가 물어볼게요. 잠깐만 멈춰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찜갈비가 맛있으면 머리 위로 오 하고요.
찜갈비, 찜갈비, 찜갈비.
찜갈비. 자, 그리고 막창이나 곱창이 맛있으면 머리 위로 X.
또 이게 문제야. <laughs>
하나, 둘, 셋. 형 보이세요?
뭐, 뭐 이게 뭐예요? 막, 막창이 맛있다는 거예요?
보이세요? 자, 막창이 맛있다는 거야.
찜갈비 맛없어요?
아니, 둘 중에 고르는 거야. 맛이 있고 없고를 말고.
자, 찜갈비는 O, 막창이면 X.
찜갈비면 O, 막창이면 X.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수결에 따르면
X가 많네.
와, O는 한 세 개밖에 안 보여.
X가 많다.
보셨죠?
난 찜갈비 먹고 싶은데.
뭐 혼자 가.
어쩔 수 없죠. 다수결에 의해서 여러분 때문에 막창 먹을게요.
막창을 먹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저희 급한가요? 많이 급한가요? 안 급하니까 그거 한번 할까요?
제가 배고파서 급해요.
아, 정말요?
맨날 배고파. 정말.
우리 오늘 서울 갔다가 다시 내려왔어요. 모르셨죠?
어,
알아요.
악착같이 올라갔다 악착같이
그러면은
알아요.
내려왔어요.
지금 빨리 가야 된다고 하시니까 딱 세 번, 네, 세 분.
세 분!
이제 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세 분! 자, 손을 들면서 본인의 이름을 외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면 좀 다르게 할까요? 자, 카메라 가격을 <laughs> 주세요, 여러분.
일어서는 걸로.
백만 원! 제일 비싼 분에게. <laughs> 죄송해요.
아이.
아, 왜, 왜 저럴까요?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일어서서, 네, 일어서시면 돼요. 아셨죠? 하나, 둘, 셋. 어, 두 분, 어, 세 분. 저 세 분 할게요. 네, 서 계세요. 맨 오른쪽 분부터.
네.
아, 과자요? 네, 저분이 사실 과자를 진짜 엄청나게 많이 저번에 주셨는데 뺏어 먹지 말라고 이제 과자 봉지에도 이름을 적고 그래, 그러셨더라고요. 근데 다 먹었죠 뭐. 그죠?
아, 과자 하나하나마다 대현 오빠만 먹어요라고 쓴 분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뺏어 먹지 말라고.
다른 오빠, 아,
제가 저 진짜 할 말 있어요. 제가 대현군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그거 받을 때. 그래서 하나만 같이 먹으면 안 될까? 라고 하는데 절대 안 된다고 저한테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치사하게 하나만 먹을게요. 그러니까 안 돼요!
뭐 과, 과자 얼마나 한다고 마음의 상처를 주셨어.
이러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스태프분들이 그 과자를 이제 저희 음악방송 가서 가져갔어요. 그래서 가져갔는데 스태프분들이 그 과자를 하나를 들려고 하는데 그 과자 하나마다 또 메시지가 엄청 적혀있던 거예요. <laughs> 먹지 말라고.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비밀입니다.
귀여웠어.
맛있었어요.
아, 아무튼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요, 정말로.
맛있었습니다. 예. 자,
네, 모자 쓰- 위에다 쓰신 분.
네, 뉴에라 쓰신 분.
아, 알겠어요. 자, 카메라 드신 분.
왜 이렇게 머리에 집착해요, 다들? 저희 마치 그렇게 말하면은 매드맨 때 내가 못생긴 것처럼 들리잖아요. 감사합니다.
들켰죠? <laughs> 자, 마지막 한번 앉으셔도 돼요. 네. 네. 아, 저 혼자 고음하는데 안 힘드냐고.
저희가 차에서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차에서. 예.
좀, 네. 그래도 요새는 안 하잖아요.
네, 좋습니다.
맞아요.
예, 예.
네, 고음은 이제 곧 종업이도 할 거예요. 제가 종업이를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업이가 굉장히 노래를 잘하는 아이예요.
흥.
종업아, 고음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음,
종업이가 새로운 개인기를 발견했어요. 보여주세요. <laughs>
여러분, 핸드폰 진동 소리 아세요? 자.
아, 정말 싫으면 안 해도 돼요.
어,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인사할까요?
음,
지금 했는데 <laughs> 다시 들려드릴게요.
음,
자, 마지막으로 그럼 준홍이가 한마디 하고 끝내는 걸로.
한마디요.
어.
집중 못했어.
어, 어제에 이어서 대구 이렇게 두 번째 오는데, 어, 어제는 사실 여기서 공연만 하고 갔었거든요. 네. 오늘 팬싸인회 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또 좋은 추억 하나 이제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맨날 똑같은 멘트지만 진심인 거 아시죠? 네, 감사할게요. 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진 찍으시면 다 안 계시잖아요.
건, 건, 건.